이천십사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만나볼 기업은요, 배선기구 전문기업 성진엠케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기업 소개 부탁드릴까요?
네, 성진엠케이는 창업한 지 삼십일 년이 된 기업이고요. 주로 배선기구, 어, 스위치 콘센트를 비롯해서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, 그다음에 주택용 분전반, 엘이디 센서 등을 어, 생산하는 기업입니다.
현장에 와보니까요, 제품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오늘 저희들이 출품한 제품은 어, 배선기구 제품에서 어, 여기 보시는 이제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를 이제 위주로 해서 제품 전시를 어, 하였습니다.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는 어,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, 우리가 가정에서 늘 그 어머님들이 플러그를 뽑-, 뽑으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 플러그를 뽑는 대신에 콘센트에서 자동으로 대기전력을 차단해주는 그런 제품들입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절전해 놓고 세팅을 하게 되면 우리가 테레비를 보지 않을 경우에 테레비에 흐르는 대기전력을 자동으로 차단해줘서 우리가 그 콘센트 플러그를 뽑는 효과와 동일한 효과를 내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
어우, 굉장히 좋아서 저도 좀 탐나는데요. 보시면 정말 손으로 터치만으로도 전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예쁜 제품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과-, 네, 과거에는 우리 스위치들이 다 기계식으로 이제 껐다 켰다를 했었는데요.
네.
요즘 제품들은 이제 편리함을 위해서 손으로 가볍게 터치를 하면서, 어, 스위치를 껐다 켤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
네, 요즘 전자기기의 터치가 굉장히 뭐 트렌디한 건데요. 이, 이 배선기구에도 하니까 굉장히 예쁘네요.
예, 예, 편리함이 많이 그 가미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앞으로 또 가지고 계신 계획 있으신가요?
어, 현재는 이제 대기전력 쪽이 단품으로 현재 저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저희들은 어, 시스템적으로 오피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스템으로 이제 그 대기전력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그 현재 제품들을 그 저, 저희들은 이제 그 계획하고 있습니다.
네, 앞으로 계획하신 것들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저는 성진 엠케이에서 에이빙 뉴스였습니다.